무인계산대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 불안하시다고요? 혹시 AI 때문에 일자리를 뺏기는 것은 아닌지? 그렇지 않습니다. 지금은 단지 인공지능으로 인해 일자리의 성격이 달라지는 과도기일 뿐입니다. 이번 호 커버스토리에서 이 문제를 짚어봅니다. 새로운 일자리 분야, 빅데이터 전문가, 이들을 양성하는 것은 꼭 필요합니다. 그래서 우리 대학의 프라임칼리지 첨단공학부에서는 데이터 융합공학 전공을 신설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프라임칼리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곧 기말시험인데 준비 잘하고 계신가요? 사면 학습면에서 이정호 문화교양학과 명예교수님이 설명해 주시는 철학의 이해 객관식 연습 문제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대형기업 대표이자 농학과를 졸업한 강주택 동문은 왜 정장에 흰 운동화를 신는 것일까요? 12면 사람과 삶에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.